제가 떡상을 했는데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요. 그 사요나라 복근의 베이비가 그 조회수가 한 이백오 회에다가 좋아요도 열여섯 개. 제 첫 영상도 되게 조회수가 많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저를 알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정말 진짜 제발 너무나 너무너무 너무나 진짜 너무나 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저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구독자는 구독이 너무 적어요. 제발 저도 유명 유튜버가 되어보고 싶네요. 아이 개똥벌레 똥 싸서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들 안녕.